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어쩔 티비, 어쩔 티비, 저쩔 티비. 헤이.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네 얼굴 윤겔라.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안무티비, 안구티비, 네 얼굴 윤겔라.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안구티비, 레저티비, 쿠쿠루, 쿠다스. 어쩌라고 닥쳐. 어쩔 티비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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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저쩔 티비. Up. 헤이 어쩔 티비, 어쩔 티비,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저쩔 티비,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안구티비, 한국티비, 내저티비, 어쩔 티비. 헤이 어쩔 티비, 저쩔 티비, 안무티비, 안구티비, 내저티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네 알겠습니다. 어쩔 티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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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쩔 티비. 뚠, 뚠, 뚠. 안녕.